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위치가 바뀌었죠. 여기 안방이에요. 어, 아빠랑 엄마가 갈 준비를 하고 계세요. 근데 경비실에 가보니까 택배가 와 있더라고요. 딱 <laughs> 여기 뜯었네요. <laughs> 괜찮아요? 택배가 딱 와 있더라고요. 이렇게 제가 그냥 막 쥐었는데 <laughs> 어쨌든 어, 엎드려 있어서 촬영이 불편하네요. 제가 한번 뜯어봤는데 아빠가 말을 하셔서 끊겼어요. 그래서 여기로 왔고요. 일단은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주문리스트에 주소랑 엄마 이름이 써있어서 일단 먼저 총 이만 칠천백 원 들었고요. 원래 이만 오천사십 원인데요. 이천오백 원 합해서 이렇게 열두 가지를 샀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먼저 칼라클레이 칼라클레이 오십 그램 <laughs> 앉아서 할게. 앉아서 할게요. 칼라클레이 오십 그램, 오십 그램. 잠깐만요. 오십 그램, 오십 그램. 네 개나 샀죠. 근데 세 개는 제 거고 한 개는 쪼민이 생일 선물이에요. 그리고 그냥 막 집히는 대로 하는 겁니다. 짤주머니. 아, 그래서 가격이 궁금해서 막 하시는 분들 가격 안 말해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이거 한 개에 구백오십 원이거든요. 네 개 사서 삼천팔백 원밖에 안 들어요. <clears throat> 그 천하점토보다 완전 싸죠. 짤주머니 다섯 장. 저 짤주머니 처음 봐요. 짜주머니더라고요. 얘는 팔백 원? 다섯 장에? 뽕뽕이로. 맞네요. 스노우 뜯어봤는데 이렇게 뜯기더라고요. 막, 이렇게. 그래가지고, 그래도 엎어질 수 있지. 이거 스노우는 안 보이시구나. 스노우는 그거 얼마였지? 천 원. 응? 의외로 뻑뻑해 보이네요. 뻑뻑해 보이, 뻑뻑한데요? 스노우가 왜 안 잠겨? 됐다. 스노우. 쪼민이 생일 선물은, 음, 하고.
생일이 지났는데 이게 늦게 와가지고 어저께 열 시에 왔대요, 택배가. 그래서 저희 원래 한 시에 잤는데 이번 스노, 그, 그 뭐였지? 얘가 뭐였지? 샐러드 파우더. 샐러드 파우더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듬뿍 주셨네요. <clears throat> 제가 엄마가 이제 마지막으로 구매하고 <laughs> 아, 다시는 안 한다고. 왜냐면요, 어, 제가 아토피라는 피, 아, 피부병이 있어요. 그 화공약품 만지거나 군것질하면 막 간지러운 거 그런 게 있어서 엄마가 싫어해요. <laughs> 그리고 오, 무겁다. 이야코 플라스틱 점토. 얘는 이백 그램 샀고요. 오, 진짜 무거워요. 콩캉. 오, 완전 단단해. 이게 안 끈적거린다 해서 샀어요. 전 끈적거리는 것보다는 안 끈적거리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시끄러울 때는 <clears throat> 제가 안방에서 자주자주 찍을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얼마였지? 네, 오천구백사십 원. 이게 되게 비싸네요. <laughs> 그리고 육십 그램은 진짜 적어요. <clears throat> 얘는 합쳐져 있는데 뜯어볼게요. 어떻게 뜯지? 알구나. 잘못하면 봉지가 뜯어질 수가 있어서. 이거 일단 토핑은 두 개인데요. 어, 뻑뻑하다. 뒤에 뻑뻑한데요? 새 거라, 새 거를 인정해주는? 근데 일은 잘 열린다. 됐다. 오, 이제 잘 열린다. 토핑함 두 개 샀고요. 여섯 칸. 한 개는 이건 쪼미 선물, 이건 제 선물, 제 거입니다. 한 개당 육백 원인 거고요. 두 개 샀으니까 천이백 원. 이건 바니쉬 유광, 바니쉬 무광. 전 니스가 있기 때문에 니스가 바니쉬 유광 같은 거예요. 엄마 목소리 들리실 수도 있는데 물이네요. 물인 줄 몰랐어. 제가 제일 기대했던 레진 다행히 안 새서 왔어요. 중짜리 샀는데 중짜리도 오천오백 원이에요. 레진은 하도 사고 싶어서 가격까지 외워버린. 오! 센스 있게 다 오는 거지만 센스 있게 온 손가락, 이렇게, 섞, 이렇게 섞으라고 준 것 같아요. 빨리 찍겠습니다. 레진 에폭시 주제 레진 에폭시 경화제 이렇게 두 개 있고 별로 안 남았어요. 깍지 이건 이천오백 원 별깍지 샀고요. 별깍지 맞나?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뾰족깍지네요 이게. 근데 뾰족깍지랑 별깍지가 있었는데 뾰족깍지를 선택했나봐요. 버터 표현제 세 개 샀고요. 이건 왠지 만지면 씻어야 될 것 같은? 얘만 작다. 이거 한 개는 쪼미니 선물이고요. 이건 두 개 다 쪼미니 선물이에요. 말했나? 어, 돈 진짜 좋은 거 같는데? 저한테 좋은 덤이 왔어요. 데코돌 되게 무거워요. 나무집이라서 쿵 소리 들리실 텐데. 그쵸? 데코돌 꽃 전용 지점토. 완전 단단해요. 이거를 천사점토통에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. 다 쓰면. 어. 이제 마지막 물품, 덤. 사탕은 제가 이거 병원 갔을 때 받는 사탕인 것 같은데 저는 빨간 색깔 좋아하는데 <laughs> 콜라, 콜라나? 초콜릿, 초콜릿, 초콜릿. 기분이 되게 좋아요. 한지테이프 진짜 사람들이 진짜 싫어하더라고요. 초콜릿. 저 진짜 이거 올 줄 몰랐는데 레몬 토핑 이 점 오 센티미터? 오 센티미터인가? <laughs> 이 점 오 센티미터는 이만하지 않나요? 모르겠다. 라임, 레몬, 라임 이렇게 왔고요. 분채샷 보여드리겠습니다. 칼라 점토, 데코들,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, 별깍지, 뭐지, 짤, 자, 짜주머니, <laughs> 레진, 에폭시 경화제, 레진 세트, <clears throat> 버터 표현제, 덤 세 개, 유광반시, 무광반시, 토핑 한 두 개, 스노우 한 개. 아, 이게 뭐였지? 아, 샐러드 파우더. 음, 맞다. 그래서 이러고 찍고 있어요. 가격을 말 안 해드렸네요. <clears throat> 유광반시, 무광반시는 한 개당 천 원이고요. 그래서 이천 원 들었고요. 또 버터 표현제는 한 개당 오백 원이라서 천오백 원 들었고요. 음, 데코돌은 천오백 원입니다. 아, 천구백 원입니다. 전 천구백 원에 산 것 같은데.
어딨지? 천구백 원입니다. 음. <clears throat> 감기 걸렸어요. 아, 칼라점도 한 개 더 살걸. <laughs> 네, 이상 레몬퐁듀였습니다. 안녕.